はい, 사설 두 번째. 예외 읽기 조심. 상반기, 上半期, 하반기, 下半期. 반자 빼도 돼요. 상기, 上期, 하기, 下期. 1월부터 6월까지, 7월부터 12월까지. 별 셋. 上半期, 下半期. 줄여서 上期, 下期. 비슷한 걸로 성수기, 비수기. 우리는 성수기, 비수기. 일본은 성수기, 번만기. 아주 바쁠 때. 繁忙期. 비수기, 한산, 한가하고 한산할 때. 閑散期. 조심. 그 다음, 何々ぶり 세 가지. 주로 숫자 뒤에, 시간 뒤에 오면 시간의 경과, 만. 一日 뭐, 2時間ぶり 2시간 만에. 두 번째, 주로 동사에 붙어요. 知らんぷり 모르는 척, 行くぶり 가는 척. 그 다음에 명사에 붙어서 社長ぶり 사장 스타일, 사장 타입. 아, あの人は 운짱ぶりだね. 에이, 저 새끼는 운전수 스타일이야. 何々 타입, 스타일, 척, 만에. 초상화 각종 시험 읽기. 肖像, 초상화, 肖像画. 같은 말, 似顔絵に 비슷하다. 흡사할 때 사자. 似顔絵, 보통 絵는 생략해요. 似顔 초상화, 두 번째는 범인 잡을 때에서는 몽타주 조심. 似顔. 그 다음에 연계 휴자인데 우리말에 계 뜻도 있어요. 연계해서 같이 손잡고. 連携 이 휴자가 동사 携わる携える 각종 시험 단골. 携わる 뭐뭐에 종사하다, 관계하다. 携える 몸에 지니다, 휴대하다. もっとも 세 가지 히라가나로 나왔을 때 1번 부사 최자, 으뜸 최자, 最も 가장 제일. 2번은 나 형용사 もっとも 그럴듯하다, 그럴듯하다. 복합 もっともらしい 그럴듯하다, 그럴듯하다. もっともらしい口実 그럴듯한 구실. 세 번째, 이거는 히라가나로 써야 돼요. もっとも 접속사. 앞에 거 인정하고 뒤에 나오는 거 다른 예나 부가적인 설명을 할 때 우리말로 하면은 그도 그렇지만 그렇다고는 하나 주로 가로놓기 세 가지 조심. 이상.